엔터주가 대한민국에서 섹터가 될 수 있겠느냐. 그 당시 우리나라 엔터 3대주가 있었어요. JYP, SM엔터, 그 다음에 YG.
알지.
3사를 합쳐봐야 2조가 안 됐어요.
그렇죠.
하이브가 들어오면서 SM이 늘어나면 지금 한 15조 시장 되니까 섹터가 된 거죠. 최근에 비슷한 질문을 드는 게 뭐냐면,
안녕하십니까? 금주 머니. 금주 투자지표 읽기 그 첫 시간입니다. 저희와 함께 금융시장 동향 압축적으로 한번 파악해 보시죠. 박주근 리더스 인덱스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시장 동향 좀 정리해 주실까요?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 많이 우울할 것 같습니다. 올해를 이렇게 조금 리뷰를 해보면 왜 그런지를 이제 우리가 좀 알 수 있는데, 상반기에는 2차전지 광풍이 불었죠. 증권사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은 자본시장에 계시는 분들은 이걸 광풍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는 이유가, 증권사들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지난 4월, 5월 이후에 리포트 내는 걸 스탑했습니다.
아, 네.
예, 내면 욕 들으니까. 자기들이 배운 지식으로 보면 이거는 분명히 광풍이고 넌센스한 현상인데, 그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면 주가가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그걸 못 듣는 거죠. 못 참는 거죠. 이 현상을 다시 설명하면, 분명 팬데믹 이후에 우리나라 자본, 특히 주식시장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많은 자본시장의 흐름들이 어떤 규칙이나 논리를 가지고 움직였던 반면에, 팬데믹 이후에는 500만이었던 개인 투자자들이 1000만이 되면서, 근데 그 1000만 늘어난 500만의 숫자가 누구냐면 다 MZ세대예요. 그러니까 팬데믹 때 MZ세대들이 두 가지로 뭉쳤는데 코인 시장하고 주식시장으로 갔습니다.
네.
광풍이었죠. 근데 거기에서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추구를 하다 보니 코인 시장은 코인 시장 나름대로의 어떤 광풍 현상이 불었는데, 주식시장은 두 가지의 키워드로 그 광풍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이전에 없었던 주도주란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게 최근에 나오기 시작한 얘기군요, 주도주가.
제일 첫 주도주는 바이오주입니다. 셀트리온을 시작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광적인 투자하는 기업이 셀트리온. 셀트리온 투자자들 굉장히 무섭습니다. 거기에 뭐 이렇게 저도 팬덤 같은 거예요.
팬덤인가요?
제가 일단 약간 비판적인 얘기를 하면 막 공격 들어옵니다.
네.
또 하나 팬덤이 만들어진 2차 전지주. 예. 그리고 이제 또 엔터테인먼트주 같은 것도 있는데, 역시 이제 숫자로 보면 셀트리온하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데가 많죠. 반도체주는 아예 국문주가 됐기 때문에 그 정도 팬덤 나오지 않는데, 어쨌든 주도주라는 말이 시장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현상이 상반기에 굉장히 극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대표님, 하반기에 주도주는 뭘까요? 하반기엔 주도주는 뭘까요? 라는 질문을 저는 받습니다. 그러면 가끔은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주도주가 있어야 되나?
아, 원래 있었던 게 아닌데.
시장에서? 문제 있었던 게 아닌데 꼭 마치 주도주를 원하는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한 예를 들어드리면 한 5년, 5, 6년 전에 그 당시 우리나라 엔터 3대주가 있었어요.
네.
JYP, 그 다음에 SM엔터, 그 다음에 YG 세 개 있었는데 그 당시 엔터주의 상장사는 3개밖에 없었습니다.
알지. 네.
그때 그 외신 언론사들이 저한테 무슨 질문을 던졌냐면 엔터주가 대한민국에서 섹터가 될 수 있겠느냐.
음.
그 시장 내의 하나의 어떤 주도적인 섹터가 될 수 있겠느냐 질문을 던졌어요. 왜냐하면 그때 우리나라 그 자본시장의 코스피 코스닥 총 합쳤을 때 한 1,500조, 1,700조, 2,000조 좀 안 되던 시기였는데 섹터가 되려면 최소한 15조 정도는 시장이 만들어져야 섹터가 될 수 있는데 그 당시 3사를 합쳐봐야 2조가 안 됐어요.
그쵸.
하이브가 들어오면서 그럼 SM이 늘어나면 지금 한 15조 시장 되니까 섹터가 된 거죠.
음.
최근에 비슷한 질문을 드는 게 뭐냐면 로봇주예요.
아.
그러니까 지난주, 지지난주에 지금 이제 로봇주 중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이번에 상장 IPO를 한단 말이에요. 한 1.2조 정도 이하 시장 같은데 하반기에 로봇주가 주도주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2차 전지 끝났으니까 뭔가 주도주 나와야 되는데 그 혹시 로봇 좀 섹시하잖아요.
네. 음. 네.
첨단이고 뭐 있는 것 같고 뭐 섹시하잖아요.
네. 항상 우리가 스타를 원하는군요.
네, 새로 원하는 거죠. 근데 로봇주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두산 로보틱스를 다 상장에서 다 합쳐도 5, 6조밖에 안 돼요. 섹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아직은.
아직은. 이것처럼 주도주나 이런 걸 원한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이 유동성이 아직도 유동하려고 막 누름거리고 있다. 이런 시장에서 사실은 매크로한 지표들이 제가 볼 때는 큰 의미가 없는 시장이 됐어요.
아, 벌써.
네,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미국 FOMC에 뭐가 어떻고 미국 CPI 지수가 어떻고 뭐 PMI 지수가 어떻고 이야기하는데
네. 사실은 저희가 이제 증권가에서 그런 걸 바탕으로, 예, 분석을 해왔지 않습니까?
이걸 많이 하죠. 예, 그리고 그걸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도 좋아요.
네.
저도 그거 설명하라 그러면 교과서처럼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미국의 시장이 어떠냐 하면은 금리를 스테이 하거나 좀 낮추고 싶은데 제가 볼 때는 미국의 매파들조차 FOMC조차 금리를 스테이 하거나 좀 낮추고 싶은 게 실제 심리 같아요.
네.
그런데 못 그래요.
네.
왜냐하면 금리를 낮출 만한 명분이 하나도 사라져 버렸어요. 첫 번째, 유가가 너무 높습니다.
네. 지금 유가 너무 높죠. 오늘.
네, 90불 넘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바이든이 이제 좀 있으면 내년에 다시 한번 선거가 철이 있는데 얼마나 낮추고 싶겠어요. 그래서 뭐 사우디하고 잘 지내보려고 뭘 하고 감산을 좀 막으려고 하고 별걸 다 해도 유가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이 미국 심리가 굉장히 저는 이율배반적이다, 이 친구들은. 왜냐하면 유가는 낮추고 싶으면서 달러는 강세를 하고 싶은 거야.
아.
이건 두 개가 굉장히 상반된 어려운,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양립하기 어려운, 예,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현재 CPI 지수 강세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이 시장의 형태는 첫 번째, 우리나라 자본시장은 미국의 매크로 지수와 연동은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주 높은 연관성을 가지지 못한다. 왜냐하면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주도주 중심의 시장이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미국의 매크로한 지표가 연결되는 거는 어느 섹터에 연결되느냐? 반도체라든지 석유화학이라든지 정통 기업들은 매크로 지표와 아주 연관성이 있게 돌아갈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 우리나라 자본시장을 움직이는 메커니즘은 주도주 형태의 개인주도로 완전히 메커니즘이 바뀌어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매크로 지표가 과연 정답을 줄 수 있느냐? 저는 question이다. 한국 시장에서.
물론 매크로 지표 봐야겠죠.
봐야겠죠. 물론 봐야 됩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다.
그냥 다가 아니고 참고만 하셔야 된다.
예.
매크로 지표는 매크로 지표일 뿐 실제적인 시장의 움직임은 우리나라 자본시장에서는 이 주도주 형태의 주도주 섹터 형태의 시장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매크로 지표는 참고는 꼭 하시되 너무 의존하지 마라. 특히 지금같이 하반기 같은 이런 장세에서는 저는 그런 현상이 훨씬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예. 예. 예.
요는 뭐냐면요. 자본시장은요, 딱 하나입니다. 유동성, 유동성. 자본시장으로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오느냐가 핵심이에요. 왜 주도주가, 주도 섹터가 전체를 움직이는 메커니즘 됐느냐?
유동성이 풍부해서.
아니죠. 유동성은 그대로인데 돈은 벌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섹터 중심으로 움직여요. 풍선 누르기죠. 한쪽 누르면 한쪽 올라가야지. 그러니까 전체 코스피는 올라가지 않는데 특정 섹터만 돈을 벌는 시장이 바로 주도주 시장입니다.
네.
그러니까 왜 그런 현상이 발생하느냐? 유동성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유동성이 부족해서.
그렇죠. 자, 그럼 매크로 지표하고 유동성하고 어떻게 연결되느냐? 미국의 매크로 지표가 우리에게 좀 유리한 형태로 올라간다? 그러면 유동성이 올라가요.
그쵸.
유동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금리가 좀 떨어지고 유가가 좀 낮아지고 그 강달러가 좀 약달러로 약간 바뀌면 국민들의 유동성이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외국인 매수 올라가고.
그렇죠.
네.
그러면 주도주 중심의 시장에서 전체 시장이 같이 올라가는 현상이 바뀌는 거죠.
예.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 자본시장을 보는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다시 돌아오면 매크로한 시장을 보시는 분들은 매크로 시장을 봐라. 근데 매크로한 시장을 보는 핵심은 뭐냐면, 아, 저 정도 매크로하게 움직이면 유동성이 좀 더 들어올까 말까를 보는 게 더 중요하다.
그렇죠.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뭐부터 봐야 되느냐? 성장주, 전통시장 순으로 바뀐다.
그 이전에는 섹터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현재 시장이다. 그게 이제 우리가 매크로 지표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전체 시장은 그렇게 돌아간다.
그래서 올해 남은 하반기 계속 그런 기조로 간다고 보면 되겠네요.
저는 그런 기조로 갈 겁니다.
첫 번째는 유동성의 유무.
유동성은 더 이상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네.
분명. 왜냐하면 한은에서는 금리를 지금 동결을 지키고 있지만 저는 언제까지 갈지는 굉장히 의문이에요. 미국의 매파들은 지금 이 정도 그 유가라든지 그다음 미국 CPI 지수, PMI 지수 이런 걸 보면 지금 정도 형국이면 금리를 다시 올릴 수밖에 없는, 한 번 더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고, 그러면 당연히 한은도 굉장히 이제 한은은 우리 금리를 올리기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가계대출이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런 정세면 추가적인 유동성이 자본시장에 들어오기는 굉장히 어려운 형국이다. 사실은 주식이 복잡한 것 같지만 저는 딱 두 가지로 판단합니다. 시장에 유동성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두 번째는 펀더멘탈이 좋아지냐 나빠지느냐. 그 다음에 경기냐. 이 세 가지의 변수를 놓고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석은 대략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종목 종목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본다면 하반기에는 첫 번째, 유동성이 더 올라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다. 미국의 FOMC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금리라는 거 간단히 봤을 때 그렇고, 두 번째, 펀더멘탈도 썩 좋지가 않다.
네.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렇죠.
특히 수출 주도형의 우리나라 대부분 기업들은 이 부분도 굉장히 약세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건 뭐냐면 결국은 하반기도 특정 섹터를 바라는 개미들이 주도주 형태로 뭔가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네.
로봇을 한번 쫙 갔다가, 요즘 또 바이오 쪽에는 뭐 그 비만 치료제 쪽 한번 쫙 갔다가, 그런 식의 핫한 뉴스들이 매주 그 뜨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네.
저는 조금 한 발씩 뒤에서 이 시장을 바라보면 좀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투자지표 읽기 일단 박주근 리더스 인덱스 대표님 모시고 한번 들어봤습니다. 우리 하반기 장 이렇게 진행될 거라고 하는데 한번 관심 있게 보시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